세 번째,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길어올린 설탕물. 해방의 기쁨도 잠시뿐이었다. 우리 민족의 허리를 끊어놓은 전쟁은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 일궈온 모든 것을 순식간에 앗아갔다. 서울에서 시작했던 새로운 사업체는 포탄 소리와 함께 무너져 내렸고 나에게 남은 것은 오직 빈손과 찢어진 가슴뿐이었다. 피난길에 오른 백성들의 행렬 속에서 나는 참담함을 느꼈다. 어제의 성공이 오늘의 한 줌 재가 되는 현실을 보며 인간의 노력이란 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회의가 들기도 했다. 하지만 나는 주저앉아 눈물만 흘리고 있을 수는 없었다. 나를 믿고 따르던 식구들과 이 도탄에 빠진 나라를 생각하니 다시 신발끈을 조여 매지 않을 수 없었다. 전쟁이 멈춘 후 거리는 온통 잿더미였다. 사람들은 당장 한 끼의 끼니를 걱정해야 했고 시장에는 외국에서 들여온 구호물자만이 넘쳐났다. 설탕 한 봉지, 밀가루 한 포대가 귀한 대접을 받던 시절이었다. 나는 그 폐허 속에서 결심했다. 언제까지 남의 나라 물건에 우리 목숨을 맡길 수는 없다. 우리 손으로 직접 생필품을 만들어 국민의 배를 채우고 삶의 질을 높여야 한다는 사명감이 불길처럼 일어났다. 그것이 바로 제일제당의 시작이었다. 남들은 공장을 지을 땅조차 마땅치 않은 이 아비규환 속에서 무슨 제조업이냐며 나를 미친 사람 취급했다. 하지만 나는 확신했다. 나라의 경제를 살리는 길은 오직 산업 보국뿐이라는 것을 말이다. 설탕 공장을 짓기로 마음먹었지만 현실은 가시밭길이었다. 기계를 들여올 달러는 턱없이 부족했고 설탕 제조 기술을 아는 이도 국내에는 전무했다. 나는 외국 서적을 뒤지고 직접 발로 뛰며 기술을 구걸하다시피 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공장 건설 현장을 지키며 벽돌 한 장, 나사 하나를 직접 챙겼다. 먼지 구름 속에서 인부들과 함께 땀을 흘리며 나는 수없이 다짐했다. 이 설탕이 우리 국민의 입술에 닿을 때 그들의 고단한 삶이 조금이라도 달콤해질 수 있다면 나는 어떤 고통도 견뎌내겠노라고 말이다. 마침내 하얀 설탕 가루가 기계에서 쏟아져 나오던 날 나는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그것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우리 민족이 자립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였다. 수입품에만 의존하던 설탕을 우리 손으로 생산하기 시작하자 시장은 요동쳤다. 가격은 내려갔고 국민은 더 이상 설탕 한 봉지를 얻기 위해 줄을 서지 않아도 되었다.
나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밀가루를 만드는 제분 사업으로 영역을 넓혔다. 먹는 문제만큼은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내 신념은 더욱 확고해졌다. 제일제당은 단순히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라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갔다. 사업이 커질수록 시기와 질투도 뒤따랐다. 독점이라는 비난과 정치적인 외풍이 나를 흔들었다. 하지만 나는 묵묵히 내 길을 걸었다. 기업가의 본분은 양질의 제품을 싸게 공급하여 사회에 공헌하는 것이지 권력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직원들에게 늘 강조했다. 우리가 만드는 제품 하나하나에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 걸려 있다고 말이다. 제일이라는 이름 뒤에는 최고가 되겠다는 욕심보다 가장 먼저 나라를 생각하겠다는 다짐이 먼저였다. 잿더미 위에서 일궈낸 제일제당의 성공은 내게 큰 가르침을 주었다. 아무리 혹독한 겨울이라도 봄은 반드시 오며 그 봄을 맞이하기 위해 씨를 뿌리는 사람만이 열매를 맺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이었다. 전쟁의 상처가 깊었지만 우리는 그 상처를 딛고 일어설 저력이 있었다. 나는 그 저력을 믿었고 우리 국민의 근면함을 믿었다. 설탕과 밀가루로 시작된 나의 작은 도전은 이제 더 큰 세상을 향한 원대한 꿈으로 번져가고 있었다. 그것은 가난한 조국에 바치는 나의 가장 뜨거운 헌사였다. 네 번째, 거대한 제철의 꿈과 사카린의 먹구름. 제일제당과 제일모직의 성공으로 어느 정도 배고픔을 면하게 된 국민들을 보며 나는 다음 단계의 산업 보국을 구상했다. 그것은 농토를 비옥하게 하여 식량 자급자족을 이룰 수 있는 비료 공장을 세우는 일이었다. 당시 우리나라는 비료의 대부분을 외국에서 들여오느라 막대한 외화를 낭비하고 있었다. 나는 울산의 모래바람 치는 벌판에 세계 최대 규모의 비료 공장을 짓겠다는 원대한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이 도전은 내 인생에서 가장 참혹하고 쓰라린 시련의 서막이 되었다. 한국 비료 공장을 건설하는 과정은 그야말로 험난한 고행이었다. 천문학적인 자금을 끌어와야 했고 외국의 기술자들과 씨름하며 공정을 챙겨야 했다. 나는 내 모든 열정과 자존심을 이 공장에 쏟아부었다. 이것만 완공되면 우리 농민들이 더 이상 비료가 없어 발을 동동 구르는 일은 없을 것이라 확신했다.
그러나 공사가 막바지에 다다랐을 무렵 상상치도 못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소위 사카린 밀수 사건이라 불리는 풍파가 삼성과 나를 덮친 것이다. 공장 건설에 필요한 자재를 들여오는 과정에서 발생한 실무진의 잘못은 삽시간에 거대한 정치적 폭풍으로 돌변했다. 세상은 나를 범죄자처럼 취급했다. 어제의 성공한 기업가는 순식간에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로 몰려 지탄의 대상이 되었다. 언론은 연일 비판의 날을 세웠고 정치권은 이를 빌미로 나를 압박했다. 내 평생 신용을 목숨처럼 여기며 살아왔건만 하루아침에 쌓아올린 공든 탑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다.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 속에서 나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다. 억울함에 항변하고 싶었으나 내가 책임져야 할 기업과 사원들이 눈에 밟혔다. 결국 나는 결단을 내렸다. 내가 일궈온 한국 비료를 국가에 헌납하고 모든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겠다는 선언이었다. 그것은 내 자식과도 같은 기업을 생이별시키는 고통이었다. 울산 공장의 거대한 굴뚝을 바라보며 나는 뜨거운 눈물을 삼켰다. 하지만 기업의 존재 이유가 국가와 사회에 있다면 내가 물러남으로써 공장이 가동되고 나라의 보탬이 되는 것이 옳다고 판단했다. 나는 모든 권한을 내려놓고 침묵 속으로 숨어들었다. 사람들은 이병철의 시대가 끝났다고 속삭였다. 나 역시 한동안은 깊은 좌절감에 빠져 세상을 등지고 살기도 했다. 하지만 그 어둠의 시간은 나를 더 깊게 단련시켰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사업을 하는지, 진정한 기업가의 책임은 어디까지인지를 뼈저리게 되새기는 명상의 시간이었다. 은둔의 시간 동안 나는 책을 읽고 서예를 하며 마음을 다스렸다. 붓끝에 기운을 실어 한자 한자 써 내려가며 내 안의 분노와 허망함을 씻어냈다. 그러면서 깨달았다. 시련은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 찾아온다는 사실을 말이다. 비료 공장을 국가에 바친 것은 잃은 것이 아니라 더 큰 대의를 위해 내어준 것이라 생각하기로 했다. 마음을 비우니 비로소 새로운 길이 보이기 시작했다. 기업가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해서는 안 되며 시대가 요구하는 다음 과제가 무엇인지 찾아야 한다는 사명감이 다시 나를 일깨웠다. 이 시련은 나에게 인간사의 비정함과 권력의 냉혹함을 가르쳐 주었지만 동시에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을 선물했다. 나는 잿더미 속에서 다시 일어났던 그때처럼 신발끈을 고쳐 맸다. 비료 공장은 내 손을 떠났지만 내 가슴 속에는 여전히 조국 근대화에 대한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남들이 끝이라고 말할 때 나는 비로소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다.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하기 위해 몸을 낮추는 법을 배운 나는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전혀 새로운 산업의 세계로 눈을 돌리고 있었다. 그것은 훗날 삼성을 세계의 중심으로 우뚝 서게 할 전자 산업의 서광이었다.